자, 이번에 해볼 거는 자, 리타겟팅 잠깐 언급하고, 이거 내일도 한번 잠깐 자, 다시 언급해 드릴게요. 오늘 좀 간단히 진행하려고. 자, 아이들, 자, 애니메이션 아이들 있잖아요. 아이들을 실행해 봤더니 좀 마음에 안 들어. 이게 보면, 자, 보면 플레이 보면 대기화면이 이게 좀 얘가 대기 상태가 이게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해서 해서 얘를 좀 바꿔볼게요. 자, 바꿔볼 때는 컨트롤 구 눌러서 에셋 스토어 해서 쓰리디 한번 항목을 클릭해 볼까요? 쓰리디 한번 클릭하고 열어보면 되게 여러 개가 많아요. Animations 이렇게 나오는데 한번 얘도 클릭해 볼까요? 줄여지게. 그럼 어때요? 모션 팩들 나오죠, 따로. 애니메이션들만 들어있는 것들이 이렇게 딱 되게 많아요. 자, 여기서 다운을 받던지, 자, 우리는 돈이 없으니까 무료 일단. 자, 여기서 다운을 받던지, 자, 여기서 다운을 받아도 되고, 한 군데 더 있어. 자, 한 군데 더 있는데 그게 어디냐면, 자, 구글 한번 들어가 볼래요? 구글. 자, 구글 들어가서 믹사모라고 한번 쳐볼게요. 믹사모. 혹시 믹사모 아시는 분? 믹사모. 아, 다 아세요? 자, 이렇게 믹사모 슉 이렇게 돌아가 보시면, 사실 뭐 에셋 스토어에서 다운받는 것들은 유니티에서 다 테스트가 된 거라서 된 거라서 써도 상관이 없어요. 크게 문제를 안 일으키는데, 일부러 제가 믹사모 들어가 본 거예요. 믹사모는 꼭 유니티 용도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치시면 최상단에 믹사모라는 게 이렇게 하나 떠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슉. 자, 믹사모의 가장 큰 장점이 뭐예요? 공짜다. <laughs> 공짜 좋아하잖아. 자, 이 들어갔으면 가입을 해야 돼. 최대 단점이야, 그게. <laughs> 가입을 하는 게 최대 단점. 그래서 여러분 가입해서 로그인까지 한번 해보세요. 얘 정도는 그냥 가입해 주는 게 좋아.
어, 어떻게 알지? 어떻게 알지?
자, 저는 돼 있어. 돼 있어서.
저는 이렇게 돼 있어. 자, 뭐 이메일 인증 막 이런 것도 나올 거예요. 근데 좀 귀찮긴 한데 지금 하는 김에 가입하세요. 하는 김에. 이거 그냥 집에 가서 가입할래? 이러다가 알파 때나 가입해. 진짜. 지금 하는 김에 가입하세요. 지금. 시간 줄 때.
어떻게 이름 뭐야?
요런 거 아이들 하면 하시면 재밌겠죠. 그죠?
내가 이 가입 너가 안
이미 가입돼 있음.
<laughs>
너는 이게 할 수 없는
아, 뭔가
자, 가입하세요. 자, 저는 강남스타일 다운받는데 다운로드를 누르는데 눌러서 이게 지금 이게 주, 뭐야? 자, 포맷이 있죠? 여기 첫 번째 포맷에 지금 에프비엑스 되어 있는데 첫 번째 거 받으면 안 돼요. 두 번째 거 뭐라고 돼 있어요? For Unity 돼 있죠? 얘를 받아야 돼. 하고 나서 다운로드 이렇게. 그러면 다운이 받아줘요. 자, 다운이 저는 받아줬어요. 여러분들 하나 다 하나씩 다 다운 받으세요. 강남스타일 다 그냥 댄스라고 치고 댄스라고 치고 똑같은 거 받고 싶으면 댄스라고 치고 두 번째에 있어요. 두 번째 탭에 검색에 댄스 이렇게 댄스라고 하시고 두 번째 탭 들어가 보면 두 번째 탭이 아니네. 강남스타일 그냥 바로 쳐야 되나? 어딨어? 여기 있네. 예, 첫 번째, 두 번째 탭, 네 번째 거. 자, 하면 저는 이렇게 다운이 받아졌어요. 폴더 열어보니까 받은 거 여기 상단에 그 제스퍼 at하고 강남스타일 에프비엑스 이렇게 돼 있죠? 얘를 갖다가 얘를 갖다가 얘를 갖다가 유니티 이 안쪽에다가 import 가, 갖고 와 볼게요. 에셋 밑에다가 바로 그냥 저는 슉 드래그해서 갖다 넣어 볼게요.
할 때 뭐 설정하라고요?
예?
다운로드 할 때 설정 어떻게 하라고요?
그 Unity 두 번째 거. 여기 얘를 다운로드 하면서 다운로드 할 때 포맷만 자, 두 번째 Unity 얘를 선택해 주면 돼요. 자, 걔 중에는, 걔 중에는 아까 제가 그 뭐 움직이는 거 제거하는 기능 있잖아요, 애니메이션에서. 근데 걔 중에는 그런 거 뜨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여기서 <clears throat> 아예 자체적으로 다운로드 할 때 제공하는 것들이 있어. 지금 여기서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서 제거할 건지 이게 체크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간혹 움직이는 걸 제거하겠냐 그런 것들이 있으면 여기서 제거하고 받아주는 게 좋아요. 체크해서. 지금은 거의 안 뜨는데 간혹 여기에 움직임 같은 거 있죠? 아까 아니 아까 루트 뭐 이렇게 베이, 베이스 뭐 루트 뭐 제거 없애버리는 거 있잖아요. 점프할 때 그냥 제자리에서만 하게끔 그런 체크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있는데 그거 체크하고 받아야 돼. 걔네들은 그냥 안 쓸 거면. 자, 제가 받았어요. 저는 받아서 이쪽으로 옮겨주면, 자, 이렇게 옮겼어요. 옮겼죠? 자, 이게 앞에 딱지 붙은 게 뭐라고요? 외부에서 받아온 거 에프비엑스 뜻하고요. 얘를 잠깐 열어보면 여러 가지 들어있는데 밑에 이렇게 애니메이션 트랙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 다 받아서 이렇게 넣었어요? 이거 따라 하셔야 돼요. 자, 얘 거를 클릭하고 처음에 가장 처음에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이쪽 보면 rig, rigging이에요. Rigging. 자, 참, rigging 한번 탭 들어가 볼게요. 뭐로 돼 있어요? Generic은 retargeting이 안 돼요. 해서 얘를 휴머노이드로 고쳐줘야 돼요. 이거 되게 중요해. 이거 거의 잘 안 돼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가 이 잘못이에요. 애니메이션을 받았는데 안 돼요는 얘를 애니메이션 트랙당 얘를 안 고쳐놓은 거야. 그래서 자, 휴머노이드로 됐죠? 그쵸? 그러면 apply 이렇게 하나 하시고 나서 그럼 얘는 된 거야. 자, 두 번째, 두 번째. 자, 이렇게 바꾸고 나면 어떤 문제가 또 발생을 하냐면, 아이고, 지금 이렇게 화면이 듀얼 모니터다 보니까, 자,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여기 보세요. 자, 바뀌었죠? 이제 휴머노이드로. 그 다음에 config를 눌러야 돼요. Config. 들어가 볼게요. 슉.
일단 save 뭐 나오면 save 하시고, 자, 씬 들어가 보면, 자, 얘는 잘 돼 있어 지금. 근데 어떤 것들은 막 빨갛게 이렇게 뜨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제가 운이 좋았나 봐. 바로 한 방에 이렇게 강의할 때 운이 나쁜 거잖아, 어떻게 보면. 그죠? 안 좋은 걸 보여줘야 되는데 간혹 이렇게 보면 안 맞는 것들이 있어요. 빨갛게 표시가 돼. 그럴 때는 이쪽도 빨갛게 표시가 돼요. 이게 뼈가 안 맞으면. 근데 이럴 때는 습관적으로 그냥 이렇게 갑시다. 여기 포즈 있죠, 포즈. 여기 있죠. 포스예요, 포즈예요. 눌러서 이걸 눌러서 이 밑에 Enforce T-Pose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네.
걔를 눌러주세요. 만약에 빨갛게 떴다. 그럼 얘를 눌러주면 이게 보정이 돼. 보정이 되면서 거의 구십 퍼센트는 이게 맞춰질 거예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녹색으로 이렇게 맞춰져. 자, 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수정이 다 됐으니 apply 이쪽 config에 apply. 자, apply를 클릭 하고 done 옆에 있죠, done. Done을 이렇게 눌러줄게요. <clears throat> 그럼 일 차적으로 된 거야. 이 애니메이션은 이제 그 retargeting 환경으로 만들어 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탭 애니메이션 들어가서, 자, 애니메이션 탭 이쪽 애니메이션 탭 들어가서, 자, 밑에 좀 확인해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여기 밑에 플레이가 있는데 플레이를 딱 해보면, 자, 지금 제가 애니메이션 재생 스피드를 좀 늦춰놨는데 요거 위에 거 이거 슬라이드 바 있을 거예요. 좀 빨리 하면 이렇게 춤추죠? 자, 이런 거예요. 재생 때 너무 촐쌀거리는데, 자, 자, 이게 보시면 지금 얘가 디폴트로 된 이렇게 캐릭터 모델이 나와. 근데 그냥 내 거에 좀 적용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할 땐 좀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이 하단에 보면 무슨 마네킹 같은 거 조그만 게 뭐 있어. 요거 보이죠?
네.
얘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other라고 돼 있어요. other. other를 한번 눌러보면 창이 하나 뜰 거예요. 그럼 첫 번째 바바리안을 선택 이렇게 해주면 얘가 제대로 붙었으면 이렇게 retargeting이 돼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일 거야. 그죠?
네.
됐죠?
아이돌
자, 이렇게 보이면, 이렇게 보이면 일 차적으로 얘들은 어, 괜찮게 된 거예요. 뼈대랑 구조가 다 맞은 거예요. 이제 얘를, 얘를 이렇게 둔다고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얘를 갖다가 실제 코드에서 써야 돼. 자, 그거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까지 맞춰놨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쓰냐면 간단해요.
자, 애니메이터 한번 열어보세요. 애니메이터. Enemy Animator에 idle 눌러보면 위에 애니메이션이 지금 idle로 등록되어 있잖아요. 애니메이션은 애니메이션 클립이죠. 정확히 클립이 idle로 등록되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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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우리가 받은 강남 스타일의 그 쭉 다 바꿔놨는데 이 애니메이션 트랙이 밑에 보이죠? 애니메이션 트랙 요거 얘를 갖다가 드래그해서 쭉 드래그해서 어, 저 어디 갔어? Idle 있죠? Idle 여기 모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쓱 갖다 꼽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강남 스타일로 idle 그 상태에다가 모션이라고 되어 있는데 강남 스타일을 꼽아주는 거예요. 오늘 말을 많이 했나 보다. 약간 쉴라 그러네. <laughs> 됐죠?
네.
됐으면 자, 이러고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애니메이션 retargeting이 되게 재밌어요, 생각보다. 자, 플레이를 해보면 이 녀석이 이제 대기화면에서 자, 강남 스타일, 자, 그죠? 그리고 이동을 하는. 잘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애니메이션을 받아서 Mixamo에서 받아서 구현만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플레이 해보면 자, 대기 화면이 지금 이 초밖에 안 되니까 얘가 금방 넘어갔는데, 자, 스크립트에서 좀 수정을 해볼게요. 스크립트에서 좀 보고 싶은 사람들은 우리 스크립트에서 idle 그 delay time이 이 초로 세팅되어 있잖아요. 걔를 조금 늘려보면 되겠죠? 자, wait time이 지금 현재 이 초로 세팅되어 있는데, 자, 내일 할 게 뭐냐면 내일 그 bitmask랑 그 애니메이션 전체 길이, 지금 현재 우리는 노가다로 이렇게 wait time에서 오 초 대충 추정해 갖고 넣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애니메이션 클립의 현재 전체 길이를 얻어오면 알아서 끝날 때 우리가 제어를 할 수 있잖아요. 자, 그거 조금 다뤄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노가다로 wait time을 한 오 초 이렇게 줘볼게요. 해서 플레이를 해보면 자, 대기 시간이 이제 오 초로 길어지면서 얘가 자, 춤을 오 초 동안 쉬고, 그죠? 이렇게 오게 되는. 자, 혹시 질문 있나요? 질문?
그 이렇게 idle을 뺐잖아요.
네.
애니메이션 뺐 근데 그 모델링 모델링 자체는 계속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어떤 모델?
저 지금 Mixmo에서 갖고 own 모델링 있잖아요. 그 모델링에서 그 아이디를 빼서 쓴 거잖아요.
어.
그럼 보통 이제 필요한 것만 남겨두고 나머지 다 지우잖아요.
근데 어차피 이거 쓰는 것만 들어가고 얘는 다 빠져. 그 빌드하면 빠져 다.
빠져요.
어차피 얘만 필요한 거야, 데이터가.
그것 때문에
잠깐, 나도 지워보진 않았네.
네.
근데 지, 지, 내 생각엔 지워도 상관없을 것 같아. 이거 왜냐면 내가 항상 옮겨놓고 썼거든. 얘만 필요한 거야, 얘만.
나중에 압축할 때 너무 오래 걸려서.
응. 응.
아, 그러니까 대충
근데 지금 보면 얘네들이 얘네들이 지금 보면 다 모델 파일이라 가지고 얘는 다 필요 없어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어떻게 보면 얘만 필요한 거지. 애니메이션 트랙 얘도 필요 없죠. 얘도 껍데기니까 얘만 필요한 거야. 잠깐 지워볼까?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지금 진행할게요.
네.